아카데미 같은 방송 교육기관에서 뭘 배우냐면 그렇게 엄청 특별한 걸 배우진 않아요. 다 기초적인 걸 배우지 그닥 심화적인 거는 배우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심화적인 과정은 솔직히 제가 직접 그걸 촬영해, 저는 카메라니까 촬영해 보는 게 중요하지 가르쳐 준다고 되는 거 하진 않아요. 뭐 영화나 뭐 드라마나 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찍었나, 예, 그런 거는 본인이 직접 해보는 게 의미가 있지 하나하나 가르쳐 주는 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 들고 뭐 그냥 이것저것 찍는 그런 것만 했고요. 그런 기초적인 걸 위주로 배웠던 것 같아요. 물론 도움이 되긴 하죠. 왜냐면 이제 그런 카메라들이 되게 비싸잖아요. 카메라 몇 개 찾아보다 보면 엄청 허접해 보이는데 다 몇백만 원씩은 기본으로 해요. 그리고 카메라는 이제 중고 가격이 잘 버티기 때문에 그 새 상품과 중고 가격이 그렇게까지 차이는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차이 나는 걸 잘 구입을 하지 않죠. 왜냐면 몇백만 원짜리인데 내가 안 쓰면 팔아야 되는데 그 가격 방어가 안 되면 다들 잘 안 사더라고요. 다들 중고 가격 방어가 잘 되는 것만 구입도 하, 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런 카메라는 구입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그런 방송 교육기관에서 배우는 게 편하긴 하죠. 뭐 대여해서 할 수도 있긴 하지만 대여만 해주지 어떻게 하는지 또 가르쳐주지 않, 않는단 말이에요. 또 그 대여할 때 초짜인 거를 들키면 또 대여를 거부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카메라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기초적인 걸 배울 수 있다는 게 뭐 중요한 장점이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기초만 할 줄 알면 나머지는 다 이제 내가 혼자 연구해 보고 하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걸 생각하면 배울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 아카데미를 다닐 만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생각해 보면 아카데미가 또 별로기는 해요. 기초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걸로 다닐만 한데 내가 취업을 위해서 아카데미를 다니겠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방송국 취업을 위해 방송교육기관을 다니겠다, 이런 건 좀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왜냐면 제가 다녀봤잖아요. 큰 효과는 없다. 취업에 있어서 큰 효과는 없어요. 정식적으로 공고가 올라오는 건 아카데미가 큰 의미는 없거든요. 근데 정식적으로 공고가 올라오지 않고 우리 여기서 사람 구하는데 관심 있는 사람 있냐, 우리가 추천해주겠다, 그런 거에서는 큰 장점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취업할 거 아니라면 좀 아카데미는 큰 힘이 없긴 하다. 은근 다니다 보면 비싸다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뭐 쉬는 날에 최대한 실습을 많이 해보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최대한 나가서 실습을 다녔거든요. 저 혼자 뭐 찍으러 다니기도 하고, 왜냐면 이게 은근 큰 돈인데 수업이 그렇게 엄청 많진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나가서 카메라를 만져보려고 한 것 같아요. 사실 그 돈 생각하면 비싼 게 맞긴 해. 근데 그러니까 그걸 뽕을 뽑으려면 진짜 실습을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카메라 과정이라서 할 수 있는 거지, 뭐 피디 과정이나 작가 과정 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아무튼 취업을 바란다면 이 아카데미를 다녔던 것만으로 메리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추천을 하진 않고요. 그냥 정말 기초적인 정, 정보가 필요하다, 기초적인 뭐 지식을 습득하고 싶다, 그러면 정말 배울만 한 것 같아요. 내가 이, 이렇게 배워서 습득한 지식으로 뭐 이것저것 해보겠다, 뭐 이럴 때 좋은 느낌? 나 방송국에 취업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아카데미 다닐 거는 어, 전혀 추천하지 않고요. 그럴 거면 그냥 아카데미 상관없이 계속 지원을 해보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면접 가보면 경력 없는 사람이 대다수거든요. 그쵸. 아카데미 다닌 게, 그런 방송 교육 기관에 다닌 게 큰 장점이 된다면 제가 취업을 못하고 집에서 이러고 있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다녀봤던 입장으로서는 이제 취업에 대한 메리트는 전혀 없다, 네, 라는 거고요. 이제 방송 교육기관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누가 취업했는지 막 보여주거든요. 근데 카메라는, 네, 카메라는 솔직히 배우는 사람이 적기도 하지만 그렇게 취업했다고 올라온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카메라는 좀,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취업을 바란다면 굳이 아카데미는 다닐 필요 없다. 왜냐면 어차피 면접 가보면 다 무경력자들이고, 그리고 대부분 학과도 방송과 관련된 학과가 아니다. 어차피 다 조건은 똑같기 때문에 아카데미는 굳이 다닐 필요가 없고, 그리고 내가 아카데미 다녀봤자 나에게 추가로 득이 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면접을 보러 갔어요. 저는 아카데미를 다녔고 다른 분들은 그런 경력이 하나도 없어. 과도 방송과 관련된 과가 아니야. 그러면 제가 좀 더 이점이 있을 것 같죠? 아니요, 전혀 이점 없어요. 그냥 똑같아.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그냥 취업하고 싶으면 그냥 이력서 계속 써서 계속 지원을 해 보시는 게 좋아요. 솔직히 저는 방송 교육기관 다닐 때 즐겁긴 했는데 아, 근데 또 잘 모르겠네요. 뭐 그때는 즐거웠는데, 근데 또 그때 즐거웠던 거지. 뭐 즐거웠으면 된 건가? 알 수가 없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